예, 수학과 강사 한승우입니다. 일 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이제 수학 나형이고요. 그 수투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문제를 보면, 어, 수투 문제 중에서 이제 그 분석을 해보면 첫 번째 줄 보니까 집합 있죠. 집합이 있고, 두 번, 세 번째 줄이요. 세 번째 줄 보면 또 로그가 있죠. 그리고 끝에 보면 시그마까지 있어서 한 세 단원의 문제가 이제 융합해서 나온 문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고삼 문과 문제고요. 자, 삼 등급 이상 학생들 대상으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 문제를 풀 때 애들이 이제 긴 문제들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과의 문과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인데, 긴 문제들이 들어가면 애들이 한 다섯 줄 이상이 들어가면 이제 해석이 안 되죠. 그래서 해석이 안 돼서 보통 그냥 아, 이런 거 못 푸는 문제 또는 그냥 계속 읽다가 끝나는 문제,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애들한테도 좀 이제 이런 걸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그 많이 가르쳐 주는데, 뭐 국어 수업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보면 항상 이렇게 전체를 다 해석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끊어 읽기를 잘해야 되잖아요. 끊어 읽기. 그래서 좀 끊어 읽어서 그 구분별로 그 각각의 단원들이 뜻하는 게 뭔지 정도만 잘 해석을 하면 좀 문제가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구문에서 보면 집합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알아야겠죠. 그죠? 저게 뭘 뜻하는지. 그래서 첫 번째 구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 대한 해석을 좀 해보면 K바, K는 N이하의 자연수다. 이렇게 이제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삼 등급 이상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런 기호들에서 익숙하기 때문에 이제 수열을 지나오면서 크게 문제가 없는데, 사 등급 이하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요 표현 자체가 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도 한번 설명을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n이라는 놈이 여기 n과 같은 애라는 걸 해석을 하고요. 그리고 요 k가 이제 들어가서 원소의 형태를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예를 들어보면 에스 삼이다. 그러면 이거는 K바 K는 삼 이하의 자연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이건 뭐 이제 사 등급 밑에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일, 이, 삼이다. 이런 해석만 할 수 있으면 이제 첫 번째 구문은 이제 끝났죠. 두 번째 이제 로그에 관련돼서 설명할 건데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 있죠. 에프엑스가 <clears throat> 엑스고 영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로그 이엑스, 이게 에스엔에 속하고, 이거는 로그 엑스가 에스엔에 속하지 않는다. 지엑스는 어, 로그 이엑스죠. 로그 이엑스가 되는데 x가 이제 에스엔에 속하면 이쪽은 일이고 x가 에스엔에 속하지 않으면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여기서부터 이제 여, 여기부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x가 이제 에스엔에 속하지 않는다. 속한다의 뜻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에스엔이 이걸 했잖아요. 삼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x가 어, 요 n보다 작거나 같냐 아니면 크냐 이걸 결정하겠죠. X가 n보다 작거나 같냐 아니면 크냐 이걸 결정하겠고, 여기 에프엑스에서 이제 보면 로그 이엑스가 에스엔에 속한다 라는 개념을 얘기를 하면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자연수가 되겠죠. 자연수가 되는데 뭐보다 작은 자연수냐? n보다 작은 자연수다. 근데 이런 해석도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이런 걸 한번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따가 문제 풀면서 할까요? 어쨌든 간단하게 보면 만약 예를 들어서 x가 뭐 삼이다. 그럼 얘는 뭐냐면 여기는 만약에 n, 아 죄송합니다. 만약에 어, s 뭐 삼에 대해서 에스 삼이라는 집합이 있을 때 x가 삼이다. 그렇다면 이 삼은 에스 삼에 속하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여기다 로그의 삼을 써보면 로그의 삼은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에스엔에 속하지 않겠죠? 이런 해석만 좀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면 이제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입니다. 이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에스엔에 속한다. 저 요것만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요거 해석도 마찬가지겠죠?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이제 자연수잖아요. n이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되냐면 첫 번째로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자연수가 돼야 되고요. 이게 자연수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보다 작거나 나타내면 n보다 작거나 나타낸다. 요 두 개를 만족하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걸 해석을 해서 좀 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저희가 삼 분을 잡고 문제를 어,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아까 설명한 대로 요 개념하고 요 개념만 좀 잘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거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이걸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첫 번째로 이런 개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x가 자, 에스엔은 속합니다. x 에스엔은 속하고요. 어, 로그 이엑스가 뭐에 속하지 않냐? 에스엔에 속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해보면 볼 것도 없이 지금 현재 뭐냐면 어, 에프엑스가 로그 이엑스가 에스엔에 속하지 않으면 무조건 영이잖아요. 그죠? 영이기 때문에 이건 볼 것도 없이 영입니다. 그렇다면 얘는 자연수가 아니죠. 그럼 당연히 뭐가 속하지 않냐면 에스엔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빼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뭘 얘기할 수 있냐면 x도 에스엔에 속하고 로그 이엑스도 에스엔에 속한다. 이걸 해석할 수 있겠죠. 그때 이제 문제를 보면 이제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쓰게 되면 속하게 되니까 여기 밑이 뭐가 되냐면 로그 이엑스가 되고요. 위에는 뭐가 되냐면 x가 되겠죠. 자, 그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중요한 게 뭐냐면 분모가 먼저 자연수겠죠? 그리고 얘의 약수야 되기 때문에 분모가 뭐가 되냐면 어, K, 뭐야, M이라고 놓겠습니다. 자연수. 자연수가 되려면 x꼴이 뭐가 되느냐? x꼴이 이의 m제곱꼴이 돼야겠죠? 자, 이의 m제곱꼴이 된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여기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분모는 m이죠? 분자는 이의 m제곱이 되겠죠? 그럼 정서 팀장님, 그럼 m은 성질이 어떤 게 될까요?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의 거듭제곱에 약수가 되니까 이의 거듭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m도 뭐가 되냐? 이의 거듭제곱꼴이다. 그래서 이의 거듭제곱꼴 뭐 L로 놓을게요. 그러면 L은 이제 자연수가 되겠죠. 정수. 자, 이의 거듭제곱꼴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값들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애들 자체도 이의 거듭제곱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야지만 이게 정수가 됩니다. 자연수가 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형태에서 이번에는 세 번째로는 x가 이제 에스엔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로그 이엑스는 S에 속하는 거. 이게 어떤 꼴이 있을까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요게 이제 자연수야 되니까 x가 이의 거듭제곱 맞겠죠? x가 이제 이의 거듭제곱 맞는데, x가 이의 거듭제곱은 맞는데, 문제는 뭐냐? 이게 뭐보다 커야 될까요? m보다 작으면 안 되겠죠? 둘 다 속하니까 m보다 큰 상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럼 이, 이 꼴에 대해서 이제 한번 써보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써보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다. 그렇다면 지엑스는 로그 이의 m이니까 m제곱이니까 m이 되고요. 에프엑스는 뭐가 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얘가 보면 지금 x가 이제 에스엔에 속하지 않죠? 그러면 지엑스는 무조건 뭐냐면 일이죠. 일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분모는 일 되고요. 분자는 분자는 x가 되겠죠. 속하니까. 그죠? 근데 아까 말한 게 뭐냐면 x가 이미 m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뭐다? m보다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스엔에 속하지 않는다는 거 확인하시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속하는 것들이 딱 하나밖에 없겠죠? 어디냐면 바로 이 번 조건입니다. 그래서 m보다도 작게 되고요. 거듭제곱 m보다 작으면서 이의 거듭제곱꼴이 나오는 거. 그런 것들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어 한번 그런 걸 찾아볼게요. 그러면 그 K꼴이, K가 만약에 죄송합니다. m이 여기서 이, 이 x는 이의 m제곱일 때 m이 일이다. 그럼 이제 x가 이가 되겠죠? 맞죠? x가 이가 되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구해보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로그 이의 이기 때문에 일이고요. 얘는 이가 돼서 이가 되겠죠? 만약에 x가 또 뭐가 되냐면 m이 이도 되겠죠? 이면 x는 이제 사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사가 되니까 얘도 이가 되고요. x가 아까 말한 것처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m도 이의 거듭제곱이 되기 때문에 삼은 안 되죠? 사도 안 될 거니까, 삼은 안 될 테니까 사가 되겠죠? 그럼 사를 잡아주면 팔, 어, 십육이 되죠? x는 십육이 됩니다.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고, 이러면 사분의 십육 해서 얘도 사를 만족하겠죠. 세, 세 번째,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x가 여기 몇이 되죠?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만약에 팔이 되겠죠. 팔이 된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이의 팔 제곱입니다. 그죠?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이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하게 되면 팔분의 이백오십육 해가지고 얘는 삼십이다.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아무리 커봤자 n이 삼십밖에 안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십을 넘어가니까 이제 따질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거는 요 세 개를 가지고 따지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x가 뭐냐면 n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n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 값들에서 우리가 이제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시그마 n은 이부터 이제 삼십까지 에이치엔이다. 근데 이제 n이 만약에 어, 이, 삼까지 한다면 얘보다 작은 x는 이제 이밖에 없겠죠. 이밖에 없으니까 얘는 한 개입니다. n이 만약에 사부터 어디까지냐면 십육보다 작으니까 십오까지죠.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건 뭐밖에 없냐? 이 두 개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입니다. 그래서 십이 곱하기 어, 이죠. 일, 이 곱하기 일 쓰겠습니다. 이 곱하기 일이고 마지막에 십육부터 삼십까지죠. 열다섯 개인데 그때는 얘까지 포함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몇이냐면 세 개이기 때문에 어, 십오 곱하기 삼. 그래서 이걸 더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네. 뭐 그래서 이렇게 형태를 정리하는데 이제 제 생각에는 삼 등급 정도 학생들이면 요, 요 정도 설명을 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좀 더 낮은 등급 학생들이다 라고 싶으면 항상 이렇게 핵심이 그건 같아요. 이런 복잡한 문제로 들어갈수록 자꾸 예제를 많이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x가 삼일 때 왜 안 되는지, 사일 때 왜 안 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써보면 아이들이 좀 더 이해할 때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수고했어요.